아멘. 할렐루야. 자, 여러분, 우리가 이 구약의 율법을 이렇게 쭉 묵상하다 보면, 물론 구약의 율법과 신약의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적용하는 그러한 계명 중에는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사실상 그 실효성이 끝나는 그런 계명들도 일부 있겠으나, 이미 구약의 율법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정신과 또 공평과 정의의 그러한 정신과 마음이 녹아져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오늘 이 본문의 안식년과 희년의 이 제도도 아주 특수하고도 독특한 그런 제도입니다. 사실 우리가 어제도 우리가 구제에 관한 그러한 말씀을 듣고 묵상했습니다마는, 이 하나님의 말씀들 중에는요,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 또 우리의 삶의 주권자이신 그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지키기 어려운 그러한 말씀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제가 어제도 말씀을 나눴습니다마는, 예를 들어서 구제를 그냥 단순한 수학의 원리대로 나가는 것으로만 생각한다면 왜 하나님이 이런 부담스러운 명령을 우리한테 주냐 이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그것을 나가는 것으로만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가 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안식년의 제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 농사를 짓는 그냥 농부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육 년 동안 짓습니다. 그리고 소출을 다 거두어요. 그런데 칠 년째 되는 날에는 무슨 년이라? 안식년이라. 그 해는 뭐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땅을 쉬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직장 생활하든 사업을 하든 일 년을 완전히 통으로 쉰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에요? 그건 믿음 없이는 결정 못하는 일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희년이라고 하는 제도는 그 안식년에 일곱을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구 년이 지나고 오십 년이 되는 해는 국가적으로 희년이에요. 그래서 모든 소유를 원래 상태로 다 돌려버립니다. 그러니까 영구적인 소유라는 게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셔서 어, 어떻게 보면 큰 제도상으로 보면 빈익빈 부익부를, 부익부 현상을 막는 거죠. 오십 년 해가 되면은 뭐 종이 되었든지 땅이 되었든지 그걸 값을 주고 샀다 할지라도 뭐예요? 오십 년째 희년이 되면 다 원주인에게 돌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돈으로 준, 두고 산 사람은 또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적인 소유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을 잘 보게 되면은 종의 값을 칠 때, 땅의 값을 칠 때 무엇을 기준으로? 희년을 기준으로 값을 매겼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종을 샀어요. 근데 내년이 희년이에요. 그러면 일 년 후에 풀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희년으로부터 일 년이 남은, 희년이 일 년 남은 이 종은 당연히 값이 적겠죠. 종을 샀어요. 희년이 사십구 년이나 남았네. 이 사람은 값을 그만큼 더 주라는 거예요. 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세밀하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내다보고 있는가를 보고 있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오십 년 희년이 되면 모든 원주인에게 소유를 돌리고 자기가 삶이 어려워가지고 진짜 종살이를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도 오십 년째 해가 딱 되면요, 다 자유를 풀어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앞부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여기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킨다고 하는 이것이 무엇이 필요하다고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분의 주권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믿지 아니하면 순종할 수가 없어요. 이게 여러분 안식년과 희년뿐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삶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 이걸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제 이게 표면적으로 상황적으로 있잖아요. 하, 장기적인 코로나, 그리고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그러한 전쟁, 그래서 막 기름값이 오르고 조금은 떨어졌습니다만은, 그리고 막 물가가 오르고, 우리는 상황적인 것을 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상황에서 우리는 어느 정도의 또 미래를 예측하고 또 뭐 환경적인 그런 어려움 이런 걸 봅니다. 그러나 그런 모든 상황적인 현상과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그 모든 배후에 살아계셔서 이 모든 만물과 역사, 모든 민족의 흥망성쇠를 주관하시고 통치하시고 결정하시는 분이 누구이시다? 우리 하나님이라는 걸 믿어야 된다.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삶을 맡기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이 본문에 보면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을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자, 일곱째 해 안식년에 관한 말씀을 조금 한번 보겠어요. 사 절 봅니다. 일곱째 해에는 그 땅이 뭐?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가꾸지 말고 네가 거둔 후에 자라난 것을 거두지 말고 가꾸지 아니한 포도나무가 맺은 열매를 뭐하지 말라? 거두지 말라. 여러분, 농사 짓는 사람이 일 년을 통째로 쉬면 어떻게 살까? 우리가 이렇게 사람의 계산으로는 그렇게 계산이 될 수 있다. 여러분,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하실까요? 우리가 농사 짓는 사람은요, 이 땅을 일 년을 쉬게 하는 것도 그것도 의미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일 년 쉬는 동안에 그 소출을 누구에게 돌리는 거예요? 누구에게 돌릴까요? 가난한 자들에게 돌리는 거예요. 또 누구에게 돌릴까요? 들의 들짐승에게도 돌린다는 거예요. 그거 거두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육 절에 보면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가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하는 거류자들과 또 네 가축과 네 땅의 누구? 들짐승들이 다 그 소출로 먹을 것을 삼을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은요, 가난한 자들의 사정과 형편과 어려움을 하나님은 다 생각하신다. 생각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누군가의 손길을 통해서 그들을 먹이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아멘을 안 하시네요. 믿습니까? 네. 새벽에는요 적게 나오시니까 다 하세요. 오늘도 많이 나오셨습니다만은 아멘을. 집에서도 예배 드리시는 분도 아멘 하셔야 돼요. 근데 본문에 보니까 가축, 심지어 들짐승도 하나님은 생각을 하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이 새에게 밥을 준 적이 있어요? 집에서 기르는 새 외에? 그래서 하나님이 하늘의 새도 심지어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먹이고 입히신다는 게 틀림없이 맞는 말이에요. 믿으시면 아멘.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했어요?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물며 내 자녀를 삼은 너희일까 보냐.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뭐 해야 돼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을 조금 더 가보겠습니다. 자, 이십 절 보겠어요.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자, 이십 절. 너희, 만일 너희가 말하기를 우리가 만일 일곱째 해에 심지도 못하고 소출을 거두지도 못하면 우리가 무엇을 먹으리요? <laughs> 다 나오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이십일 절, 내가 명령하여 안식년이 되기 전에 몇째 해? 여섯째 해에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따라서입니다. 내 복을 너희에게 주어. 복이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은 이미 그 안식년에 너희들이 거두지 못할 것을 아시고 내 복을 여섯째에 너희에게 주어 그 소출이 몇 년 동안? 삼 년 동안 쓰기에 족하게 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은요, 당장에 닥친 상황뿐만 아니라 앞으로 있을 상황을 다 보고 미리 복을 주어서 그때 살 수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보세요. 이십이 절. 너희가 여덟째 해, 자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너희가 여덟째 해는 파종하려니와. 이게 칠 년째에는 거두지도 않고 아예 씨도 안 뿌려요. 근데 팔 년째에 파종하려니와 묵은 소출을 먹을 것이며 아홉째에는 그 땅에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너희가 뭐하리라? 묵은 것을 먹으리라. 이 묵은 것은 언제 준 거예요? 육 년째 준 것을 칠 년째에도 무려 팔 년째에도 소출이 들어오기까지 계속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겠다는 거예요. 여기에 오차가 있을까요? 여러분, 오차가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미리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자, 십팔 절 보겠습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행하며 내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땅에서 뭐 할 것이라? 안전하게 거주할지라. 또 십구 절, 땅은 그것의 열매를 내리니 너희가 배불리 먹고 거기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을 믿고 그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 하나님이 복의 원리를 적용하는 겁니다. 내가 복을 원하고 구한다고 해서 무조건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이 그 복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믿습니까? 너희가 안전하게 거주하며 너희가 배불리 먹게 될 것이다. 풍성과 안전함이 있으면 여러분, 우리가 부족한 게 뭐가 있느냐 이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이 안식년과 희년의 계명을 통해서 깨달아야 될 거 한번 다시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그 계명을 지킬 수 있고 그 계명을 지킬 때 약속된 복을 받고 누릴 수 있다. 예, 믿음이 있어야 계명을 지킬 수 있고 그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을 받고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안식년과 희년뿐만이 아니죠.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삶의 주권이 누구에 있다? 우리 하나님께 있다. 어떤 세상이 오고 어떤 상황이어도 하나님이 만물의 주권자로서 그분이 다스려요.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뭐예요? 상황이나 내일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든지 말씀을 그분을 믿고 잘 지키는 거, 이것만 신경 쓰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삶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공급과 은총, 그분의 복 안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분의 은총 속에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받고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합시다.